한번 해봅시다. 살짝 겁이 나.
와, 엄청 이거.
이거 보통 양이 아닌데?
아, 이거 들어갈 수가 없는데.
야, 이거?
형, 여기 잘 공간 여기 있네요.
어?
여기 아늑해요, 형.
야, 이건 정리.
형, 여기 아, 막걸리 엄청 많아요, 형.
큰일 났다, 이거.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잠깐 작전 타임을 좀 가져야 되겠다.
네.
화장실 한번 구경해봐.
그 와중에 하트예요. 구독자님들 하트.
거기 약간 귀신 나올 것 같은 집. 잠깐만, 우리 이거 안 되겠다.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으시는데 단짝이었던 손용희 대표는 요즘 영상을 안 찍고 있어요.
새끼가 뭐냐? 가자.
2 weeks later.
여기 엄청 크다. 청소 현장으로 출발.
저번 영상에서 이준희 대표님이 손용희 대표님 안 나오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불만이 있으신 것 같던데.
나는 불만 없겠어? 그래도 뭐야, 준영보다 내가 낫지? 재밌는 거. 아, 표시 안 나게 끄덕이지 말고 제대로 끄덕여. 그지? 이게 30대와 40대의 차이인 거지. 이게 30대와 40대.
We battled distance through the years, weekend flights and talk.
얘가 이제 샤크 분무기라고, 근데 여기 안에는 이제 뭐 다목적 세정제 이런 게 넣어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는 거고, 이제 창틀을 다 많이 쓰는데 저는 이제 기역자는 개인적으로 좀 잘 안 써요. 저는 일자 드라이버 이 긴 걸로, 그리고 얘는 드라이버라든지 이런 게 안 들어갈 경우에 이제 붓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얘는 이제 양면, 여기는 부드러운 면, 여기는 거친 면, 다목적 수세미. 얘는 매직 블럭인데 청소랑은 거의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리고 얘는 이제 다이아 수세미. 딱 봐도 거칠어 보이죠. 수전이라든지 그런 흠집이 나는 곳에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네, 무조건 조심하셔야 되고.
얘는 이제 흑칼집인데 딱 봐도 엄청 날카로워 보이죠. 유리에 붙은 스티커를 제거하거나 뭐 유리부스에 있는 물때를 제거하거나 그럴 때 다목적으로 쓰는 거고, 저희가 그냥 융이라고 편하게 부르는데 쉽게 말해서 이제 마무리한 걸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clears throat> 넓은 면적을 다 하기에는 팔도 아프고 그러니까 이렇게 압축해서 도포를 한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이제 청소업체에서 많이 쓰는 다도기 걸레예요. 극세사고, 저는 이제 뭐 파란색은 이제 다목적으로 쓰고 뭐 핑크색, 초록색, 뭐 갈색 이런 식으로 용도에 다 맞춰서 쓰기도 하거든요. 필수품 이제 뭐 이런 대야, 유리창 squeegee, 창 칠 때 이제 이런 버핑보, 이거 밖에도 많은데 그건 용도에 따라 다 틀린 거라 일단 거의 보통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청소팀장의 아이템 소개였습니다.
네.
안경은 얼마나 주세요?
안경 3만 원?
이것도 찍고 있어? 완전 도찰쟁이네 완전.
도찰쟁이는 좀
이거 찍어놓고 너 갈구면은 클린어벤져스 손영이가 뭐 했다고 고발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영상 제출하려고.
바로 경찰서.